안녕하십니까. 청주 출신 서원대학교 교수 최태선입니다. 독립운동가 후손이고 역사를 노래하는 가수입니다. 청주는 저의 고향이자 학문과 사람 그리고 전통의 숨결이 살아 숨쉬는 도시입니다. 이곳에서 배운 따뜻한 인연과 가르침이 오늘의 저를 만들었습니다. 저는 교육자의 길을 걸으면서도 민족의 혼을 담은 노래를 통하여 나라 사랑을 일깨우는 가수로서 우리 민족의 혼과 자긍심을 위해 노래해왔습니다. 노래는 단순한 선율이 아니라 과거와 현재 그리고 미래를 잇는 시대의 목소리라 믿습니다. 우리 청주는 지금 문화와 교육, 산업이 어우러진 미래 도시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그 중심에는 언제나 시민의 열정과 참여, 그리고 지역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저 역시 청주의 한 사람으로서 청년과 지역사회를 잇는 희망의 다리가 되겠습니다. 청주의 내일을 위해 함께 걸어가겠습니다. 대한독립방송과 청주시민 여러분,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